윤재, 오늘 재밌게 놀다 왔어?
응.
오, 책가방 벗어야지.
엄마, 이거 살랐다.
야, 저, 일로 와.
응.
자, 책가방 벗고.
응. 지금.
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. 자, 뭐? 뭔데 그게?
나 자동차.
야, 윤재 옷도 벗어야지. 손발 씻고. 손 씻고 만져. 옷 벗고. 일로 와.
네.
<laughs> 자크 내려야지. 뭐해.
나 못하는데.
일로 와, 아빠 해줄게.
응.
아그아그 곤용. 어디 어디 숨었니? 잠깐만. 아, 손도 씻고 와.